오십오 년 전통의 종로학원 강남 본원은 본격적인 불수능 시대를 맞이해서 대형 입시학원으로서는 유일하게 반당 이십 명대 정원을 선언합니다. 이로써 불수능 대비에 꼭 필요한 쌍방향 눈맞춤 수업, 수준별 세분화 수업, 정교한 상담 관리가 실현될 것이고, 또한 저희 종로학원 강남 본원은 매년 매학기 실시되는 강의평가에서 강의 만족도 거의 백 퍼센트에 달하는 선생님들로만 강사진을 라인업해서 최고의 명품 강의를 자랑합니다. 강남 지역 최고의 시설, 최대의 공간으로 쾌적한 공부 환경을 제공하며 맛과 영양을 모두 갖춘 구내 식당에서의 점심과 저녁 식사, 그리고 매일 수업 후 자습 중에 전 과목에 걸쳐 선생님들께 질문할 수 있는 질문 당직, 담임 선생님의 구체적인 학습 로드맵 수립 및 생활 점검 등 반당 이십 명대를 정원으로 함으로써 수업과 관리에 더욱 만전을 기할 수 있는 시스템을 특징으로 합니다. 그리고 종로학원과 종로학평의 본사가 학원 내에 함께 있음으로 해서 국내 최고 수준의 입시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재원생들의 성적 향상도와 각종 데이터를 분석하고 이에 대해 가장 효율적인 대책을 수립해 나가도록 방향 제시 및 컨설팅의 기회를 지속적으로 부여하는 종로학원 강남 본원만의 여러 가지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입은 반당 이십 명 정원의 재수명문 종로학원 강남 본원과 함께 성공하시길 바랍니다.